안녕하세요. 따단 홍쌤입니다. 자, 토끼와 호랑이 이야기 교구를 활용한 어, 동화극 잘 들어보셨나요? 어, 손유희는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잘 알고 있는 엄지가 뛰어와 검지가 뛰어와 이 노랫말에 토끼와 호랑이로 내용을 조금 바꾸어 보았어요. 자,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호랑이 뛰어와 토끼가 뛰어와 둘이는 산속에서 부딪혔다네. 요놈 토끼야, 요놈 토끼야. 호랑이는 화가 나서 씩씩씩. 호랑이 뛰어와 토끼가 뛰어와 둘이는 산속에서 부딪혔다네. 아이고 호랑이님, 아이고 호랑이님, 우리 집에 인절미 먼저 드세요. 네? 네, 이렇게 동화 내용에 맞추어서 손유희 한번 해봤었고요. 자, 이걸 이렇게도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초등 친구들과는 연극놀이 표현 과정을 이렇게 조금 바꾸어서 진행해 보았어요. 자, 아이들 이름 각자 넣어서 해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다인이 뛰어와, 주영이 뛰어와, 둘이는 병원에서 부딪혔다네. 자, 제가 지금 장소를 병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각자 병원에서 있을 수 있는 상황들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즉흥적으로 병원이라는 장소를 던져주면 병원에서 이, 그 있는 상황들, 어떤 친구는 의사일 수 있고요. 어떤 친구는 뭐 환자일 수 있고요. 아니면 서로 다쳐서 병원에 방문한 환자일 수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상황들을 주어진 단어, 장소만 가지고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장소가 병원 이외에도 뭐, 어, 뭐 친구가 뛰어와 또 친구가 뛰어와 했는데 둘이는 목욕탕에서 부딪혔다네. 이렇게도 가볼 수 있겠고요. 또 어느 장소에 있을 수 있을까요? 뭐 수영장도 있을 수 있겠고요. 화장실도 있을 수 있겠고요. 학교도 있을 수 있겠고요. 뭐 학교 그러면 아이들이 뭐 갑자기 선생님 그 역할이 되어서 소리내기를 한다든지 뭐, 어, 왜 지각했어? 뭐 이렇게 혼, 혼내는 표를 내면 바, 이제 맞은편에 있는 아이가 선생님 잘못했어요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 나 교장이야 뭐 이렇게 한다든지, 예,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각각 그 장소에 해당되는 상황에 맞춰서 소리내보기 재미있게 표현하는 것들로 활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